안녕하세요. 이재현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동기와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자, 유도전동기를 기동하여 각속도 오메가 S에 이르기까지 회전자에서 발열 손실 Q를 나타내는 식은 어떻게 되는가? 단 J는 관성 모멘트다 라고 되어 있죠. 즉, 열 에너지, 즉 에너지가 얼마냐 이런 얘기죠. W는 식 중에 이런 거 있었어요. 2분의 1 mv제곱이라는 식이 있었죠. 그죠? 자, 그대로 보시게 되면, 자, 2분의 1 m. 자, 여기에서 속도 V라고 하는 것은 선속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R, dt, d세타가 되는 거겠더라. 그죠? 요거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적어보면 2분의 1 m r 제곱에, 자, 여기에서 dt d세타가 뭐예요? 오메가죠. 그죠? 오메가의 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mr 제곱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관성 모멘트 J가 되는 거죠. 그래서 2분의 1 J의 오메가의 제곱 줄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2번 문제. 자, 회전체의 축쇄 효과 GD제곱일 때 이 회전체에 갖는 에너지는 다음과 같은 식으로 주어진다. 단 오메가는 회전 각속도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위 식에서 우리가 에너지 W라고 하는 건 2분의 1 J 오메가 제곱이라고 썼었죠. 그죠? 자, 그대로 볼게요. 자, W는 자, 2분의 1. 자, 우리가 J라고 하는 걸 뭐라고 쓸 수 있죠? 4분의 G, D 제곱이라고 쓸 수 있었어요. 그죠? J라고 하는 관성 모멘트를. 자, W의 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럼 8분의 1에 G, D의 제곱, 오메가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답 찾아보시면 3번에 이러한 답이 있겠습니다. 자, 3번 문제. 자, 질량 M의 질점의 한 회전축 Rm 떨어진 점에서 각속도가 오메가로 이 축 둘레를 회전할 때 운동 에너지는 얼마인가? 여기에 있죠. 2분의 1 mr제곱 오메가 제곱이라고 되어 있겠죠. 그죠? W는 2분의 1 mr제곱 오메가의 제곱 식이 있으니까 3번에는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자, 플라이휠 효과가 GD제곱인 전동기의 회전자가 N2rpm에서 N1rpm으로 감속할 때 방출되는 에너지는 얼마가 되겠는가? 자, W는 W는 요식 그대로 한번 적어보면, 자, 요식인가요? 네, 요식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는 8분의 1 GD 제곱 오메가 제곱이죠. 그쵸? 자, 그럼 다시 한번 적어보면 8분의 1 G D 제곱에, 자, 오메가라고 하는 걸 뭐라고 쓸 수 있죠? 60분의 2파이 n이라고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식들을 다 <clears throat> 정리를 해보면, 자, 60분의 2파이의 제곱이랑 8분의 1을 계산을 해보면 여기가 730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고요. 자, 여기서 G의 D의 제곱. 자, 여기 뭐가 되는 거예요? N제곱이 되는 거죠. 에너지는, 자, N2일 때, 속도가 N2일 때의 속도와 N1일 때의 속도에서의 뭐예요? 차를 빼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730분의 GD 제곱에 N2의 제곱 마이너스 N1의 제곱, 이런 식으로 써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자, 관성 모멘트가 150일 때 J라고 하는 값이 150일 때 회전체의 GD제곱 얼마인가? 우리 J라고 하는 것은 4분의 GD 제곱이에요. 그쵸? 그럼 GD제곱은 뭐예요? J랑 4를 곱하면 되겠더라. 그죠? GD제곱은 4 곱하기 150 해서 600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6번 문제. 자, GD제곱이 150인 플라이휠이, 자, GD제곱이 얘가 150인 플라이휠이 12,000 rpm으로, 1200 rpm으로 회전하고 있을 때, 그쵸? 회전수가 1200 rpm으로 회전하고 있을 때 축적 에너지는 얼마가 되겠는가? W는 공식 여기다 넣어볼까요? 730분의 GD 제곱 N 제곱이 되겠다. 그죠? 자, 그대로 적어보시면 730분의 GD 제곱이 150이죠. 곱하기 1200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을 해보시면 그 값이 29만 6천 R 단위가 줄이 되겠네요. 자, 7번 문제.
자, 유도전동기의 기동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유도전동기에서 보시면 Y델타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기동 보상기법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저항기동법, 그죠? 리액터 기동, 저항기동법 있고요. 기동 권선법은 없습니다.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 자, 다음 단상 유도전동기 기동 토크가 가장 큰 것은 큰 순서대로 반발, 콘덴서, 분상, 쉐딩이죠. 제일 큰 것은 반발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자, 9번 문제. 자, 농형 유도전동기의 기동에 있어서 다음 중 옳지 않은 방법은 농형 유도전동기예요. 자, 전전압 기동 있었고, 단권 변압기에 의한 기동, 이게 뭐예요? 보상기 기동기법이죠. 3번 Y델타 기동 있었고요. 2차 저항에 의한 기동, 이건 뭐예요? 권선형 유도전동기에서의 기동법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0번 문제. 자, 직류 전동기 속도 제어에 쓰이지 않는 것은 직류에서는 뭐가 있었죠? 전압, 그죠? 계자. 그 다음에 저항기동법이 있었죠. 속도가 있었죠. 그죠? 답은 전류 제어가 없었습니다. 1번이 되겠네요. 11번 문제. 플라이휠 효과를 이용한 변동이 심한 부하에 사용되고 가역 운전에 알맞은 속도 제어 방식은 플라이휠. 이건 뭐와 관련된 거예요? 일근어와 관련된 거죠. 일근어 속도 제어가 되겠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계자 자속을 일정하게 하고 전기자 회로의 직렬로 가변 저항을 접속하여 전기자에 걸리는 전압에 변화시켜 속도를 제어하는 방법으로 속도를 정격 속도보다 낮은 범위에서 제어하는데 사용하는 제어법은, 우리가 직류에서는 전압, 계자, 저항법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답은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저항법이 되겠습니다. 13번. 직류전동기 속도 제어에서 가장 효율이 낮은 것은 뭐예요? 저항법이 되겠죠. 그죠? 효율이 낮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는다. 14번. 제철용 압연기에 쓰이는 전동기의 속도 제어 방식은 무엇인가? 제철용 압연기는 무엇을 뭐 하는 거예요? 누르는 거죠. 압연기 같은 경우에는 뭐가 필요하냐? 이 관성, 플라이휠이 필요하다. 이게 플라이휠 효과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속도 제어법은 뭘 쓸 수 있다? 일근어 방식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5번.
자, 일근어 장치의 속도 특성과 사용처는 어떻게 되겠는가? 일근어는 일정한 속도가 아닌, 즉 가변 속도 부하에서, 그렇죠? 어떤 관성의 값을 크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일근어 방식이죠. 그래서 보시면 4번의 가변 속도 대용량 제관기에 사용된다. 뭐 제철, 제관, 뭐 압연 이런 곳에 일근어 플라이휠 효과를 이용한 일근어가 되겠죠. 자, 16번 문제. 전원으로 일근어 방식을 사용하는 것은 제철용 압연기가 답이 되겠습니다. 17번 문제. 플라이휠 사용과 무관계인 것은, 자, 플라이휠에서 보시면 1번 첨두 부하값이 감소하게 되고 토크도 감소하게 되고 전류 동요도 감소한다 얘기가 있었죠. 그죠? 효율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얘기는 관계가 없겠습니다. 자, 18번 문제. 전동발전기 혹은 정지형 인버터에서 2차 전력을 전원에 변환하는 방식의 전동기 속도 제어는 무엇인가? 2차 전력을 전원에 변환하는 방식이다. 자, 이거는 권선형 유도전동기의 속도 제어로서 세르비어스죠. 세르비어스 방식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9번 선박의 전기 추진에 많이 사용되는 속도는 선박용. 그죠? 뭐가 되겠어요? 선박용에서는 주파수 제어죠. 우리가 선박용 모터라든가 또는 그 포트 모터에서는 주파수 제어 방식을 채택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20번 문제. 자, 인경공업에 쓰이는 포트 모터의 속도 제어는 어느 것이 가장 좋은가? 방금 얘기했죠, 그죠? 주파수 변환에 의한 제어가 되겠습니다. 자, 21번. 크레인용 전동기에 필요한 특성으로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여기에서 지금 크레인이라고 했죠. 크레인에서 특징 두 가지 뭐가 있어야 된다고 했나요? 기동 토크는 커야 되고, 그죠? 플라이휠 효과는 작아야 된다, 이런 얘기 있었죠. 그죠? 그래서 답은 4번에 플라이휠 효과가 작고 최대 토크가 큰 전동기를 써야 된다, 이런 얘기죠. 22번. 자, 다음 중 정토크 부하에 해당하는 것은 인쇄기, 펌프, 기중기, 송풍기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인쇄기 같은 경우에는 얘가 토크 부하가 되고요. 나머지 펌프나 기중기나 송풍기 같은 경우에는 정출력이 돼야 되겠습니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23번. 가장 속도가 빠른 전동기를 필요로 하는 것은, 이거 뭐예요? 포트모터죠. 포트모터. 얼마? 6000에서 만 RPM 정도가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포트모터의 속도, 주파수 제어를 하고 농형유도 전동기를 쓴다라고 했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24번. 자, 펌프 또는 송풍기용 전동기 특성으로 적당한 것은 다음 그림 중 어느 것인가? 자, 송풍기나, 그쵸? 펌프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했어요? 제곱 토크 특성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속도라고 하고 얘를 토크라고 하면 그림이 어떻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자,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속도가 n이고 토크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속도가 여기 있고 토크가 이렇게 있으면 속도의 제곱이 비례니까 이런 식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답을 찾아보시면 이게 아니라 잘못 얘기했네요. 제곱 특성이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렇게. 그쵸? 거꾸로 돼야 되니까. 답은 이러한 모양이 뭐 A에 이러한 모양이 있죠. 그죠? 답은 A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5번. 자, 섬유 공장에 실을 감는데 사용하는 포트모터는 문제 많이 나오죠. 그죠? 포트모터는 여러분들 뭘 쓴다고 했어요? 농형 유도 전동기를 쓰고 주파수 제어를 하고 속도가 6000에서 10,000 RPM 정도가 된다. 이런 얘기 했었죠. 그죠? 답은 농형 유도 전동기가 되겠습니다. 자, 26번 문제. 자, 엘리베이터에 사용되는 전동기의 종류는 무엇인가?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는 유도 전동기죠. 삼상 유도 전동기가 사용이 되겠습니다. 암기하셔야 되겠죠. 그죠? 27번. 자, 수위의 원격 지시장치에 적합한 전동기는 원격 지시, 이거 암기해 두세요. 셀신. 셀신 전동기다. 암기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8번. 자, 전동기의 설비 용량은 실효 용량의 몇 배인가? 자, 예를 들어 부하가 100이라고 하면 여기를 이 부하를 구동하기 위한 전동기는 이 부하의 몇 배 정도가 적당하냐, 이런 문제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약 150% 정도의 용량을 갖는 전동기를 사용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과부하가 일어나지 않겠죠. 답은 1.5배가 되겠습니다.
자, 29번 문제. 자, 양수량이 40세제곱미터 per minute, 총 양정 13의 양수펌프용 전동기의 소요 출력은 약 얼마가 되겠는가? 효율은 80%이다. 자, 양수기에서 P는 공식이 이타분의 9.8 Q H K죠. 그대로 대입을 해보시면 전동기의 효율은 문제에서 80%라고 했으니까 0.8이고요. 9.8 곱하기 양수량이 40세제곱미터 per minute이야. 그럼 초로 바꾸면 어떻게 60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죠? 60분의 40이 되고 높이가 13. 그죠? 문제에서 여유에 대한 얘기가 없으니까 그냥 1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산을 해보시면 106.17 kW라는 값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30번 문제. 자, 양수량이 매분 5, 양정 6m 양수를 하는데 필요한 구동용 전동기의 출력은 약 얼마인가? 펌프는 효율은 70%이고 여유계수는 1.1이다. 똑같은 문제죠. P는 이타분의 9.8 Q H K가 되겠고요. 자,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효율은 70%니까 0.7이고 9.8 양수량은 분당 5니까 초당으로 하면 60분의 5가 되겠죠. 60분의 5가 되겠고요. 높이는 6m, 여유계수 1.1이라고 했죠. 자, 계산해 보시면 그 값이 7.7kW가 되겠습니다. 자, 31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1번 보시면 높이 10m인 곳에 있는 용량 100세제곱미터의 수조를 만수시키는 데 필요한 전력량은 몇 킬로와트 아워인가? 단, 전동기 펌프의 효율은 80%이고 손실수두는 2m로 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P는 똑같이 이타분의 9.8 Q H K가 되겠죠. 그죠? H, K. 자, 그대로 대입을 해보시면, 자, 효율은 80%니까 0.8이 되겠고요. 자, 9.8. 자, 우리가 킬로와트 아워로 물어봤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100세제곱미터라고 하는 물의 양을 1시간 안에 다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럼 1시간을 초로 바꾸면 얼마가 되겠어요? 3600초죠. 그죠? 즉, 물의 양을 3600분의 100이 되는 거죠. 이만큼 뭐 하나요? 초당 이만큼을 다 하겠다. 그죠? 1시간 동안에. 그럼 초당 양수량이 뭐 3600분의 100이 되는 거죠. 곱하기 H는 자, 양정이 10m이고 높이가 손실수두가 2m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 뭐 12만큼에 대한 어떤 에너지를 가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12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서 K값은 여유계수는 1이 되겠죠. 그래서 무시를 하면 자, 이때 계산을 해보시면 그 값이 4.1 kW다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32번 문제. <clears throat> 자, 풍량이 170, 전전압이 H, 전풍압이 H50의 축류팬을 구동하는 전동기의 소요동력은 얼마인가? 효율은 75%이고 여유계수는 1.37이다. 자, 출력 P는 공식이죠. 1000 이타분의, 그죠? 공식 똑같다라고 했어요. 9.8 Q H K라고 했죠. 그죠? 자, 그대로 대입을 해보시면 1000 효율은 75%, 0.75, 그죠? 9.8. Q는 뭐예요? 분당해야 돼, 초당해야 되잖아요. 그죠? 60분의 170, 그죠? 분당 170이라고 했기 때문에 풍압이 50, 여유계수 1.35. 그죠? 계산을 해보시면 2.5 kW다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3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수 개발을 위해 시추한 결과 시추공 1시간에 12세제곱의 지하수가 솟아나왔다. 이것을 높이 5m, 그죠? 높이 5m 지상 탱크로 퍼올리려고 한다. 5kW의 전동기로 시간당 몇 분씩 운전되는가? 단 효율은 75%이고 손실계수는 1.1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펌프 용량에 대한 얘기죠. P는 이타분의 9.8 Q H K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시간을 구하는 건데, 자, Q 값을 한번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Q에 관해서 쓰면 양수량은 Q는 9.8 H, K, 그죠? 분의 P, 이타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계산해 보시면 9.8. 자, 양수량이 문제에서 얼마로 주었나요? 5m로 주어졌네요. 그죠? 5 곱하기 여유계수 1.1. 그쵸? 출력은 5kW짜리라고 했어요. 5 곱하기 효율이 0.75가 되겠네요. 자, 요 값을 계산을 해보시면 그 값이 얼마가 되냐? 0.0695. 단위가 어떻게 돼요? 세제곱미터 per sec예요. 그죠? 1초당 0.0695 세제곱미터 per sec만큼 물을 양수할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럼 얘를 분당으로 바꾸면 여기다 어떻게 60을 곱해주시면 되겠죠? 60을 곱하면 4.17 세제곱미터 per minute 요만큼 뭐예요? 분당 양수할 수 있다. 이거 총 양수해야 되는 양이 얼마예요? 12세제곱미터죠. 그죠? 자, 여기에서 전체 물의 양 12라고 하는 것을 분당 4.17만큼 양수를 한다는 얘기죠. 그럼 얘가 뭐가 나오는 거? 시간이 나오는 것이죠. 계산을 해보시면 2.87 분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4번. 자, 어느 엘리베이터의 정원은 8명이다. 한 사람의 무게를 62kg, 운전속도를 100m/min이라고 할 때 동력은 몇 PS인가? 단 엘리베이터의 자중은 무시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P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P는 엘리베이터 이타분의 9.8 W, V, F 이거잖아요. 그쵸? 자, 그대로 대입을 해보시면, 자, 효율은 문제에서 언급이었기 때문에 1이고요. 9.8 곱하기 무게가 얼마예요? 8명인데 62kg이죠? 62 곱하기 8명. 속도는 100m/min. 초당으로 바꾸면 60분의 100이 되겠네요. 계산을 해보시면 얼마가 되느냐? 8.1 kW가 되겠습니다. 이때 자, 1 PS라고 하는 값은 1PS라고 하는 값은 0.736 kW이기 때문에, 자, 다시 1kW라고 하는 값은 얼마가 돼요? 0.736분의 1 PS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 8.1kW를 뭘로 바꿔야 돼? PS 단위로 바꿔야 되겠죠, 그죠? 출력 P는 8.1 곱하기 0.736분의 1이 돼서 계산을 해보시면 11 정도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35번 문제 보시면, 자, 35번. 자, 권상하중 5톤 12m/min의 속도를 물체를 들어올리는 권상기용 전동기 용량 얼마인가? 단 효율은 70%이다. 똑같은 거죠. P는 2타분의 9.8 W V K가 되겠더라. 그죠? 자, 계산해 보시면 효율은 70%니까 0.7이 되고요. 9.8 곱하기 질량은 5톤 곱하기 속도는 12m/min이죠. 초로 바꾸게 되면 60분의 12가 되겠더라. 여유계수 주어졌지 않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죠. 계산을 해보시면 14kW라는 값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 우리가 35번까지 풀어봤고 또 다음 시간에 36번부터 나머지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